수냐는 관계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마하무드라여, 수냐의 굽이침이여, 무의 뿌리박은 동사의 현재형이여. 노력도 없이, 어떤 노력도 없이 여유 있고 자연스럽게 있으라. 관계의 밧줄을 끊어버릴 때 그 순간 절대 자유를 얻는다. 수냐로 되돌아가려는가 허공을 보라. 본래대로 살고자 하는가 마음을 주시하라. 거기 모든 차별은 무너지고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 있나니 구름이 흘러간다. 그러나 뿌리도 집도 없는 것. 본질에 떠다니는 사념들도 이와 마찬가지다. 일단 본자리로 돌아가게 되면 모든 차별은 지워지나니 갖가지 모양과 빛깔을 하고 구름장들이 본질의 하늘에 떠다니고 있다. 그러나 본질은 빛깔과 모양에 물들여지지 않는다. 이 모든 것이여, 울고 있는 이 천차만별이여, 본질로부터 떠오르는 물거품인걸. 그러나 본질은 결코 선악에 물들여지지 않는다. 이 밤의 긴 어둠은 떠오르는 태양을 가릴 수 없다. 윤회의 긴 세월도 마음의 빛을 부수지 못한다. 언어로서 공을 설명하지만 공은 결코 언어 따위로 표현되어지지 않는다. 마음이여, 눈부신 빛이여 라고 우리는 말한다. 그러나 참된 마음은 언어와 상징을 넘어서 있다. 마음이여, 텅 빈 거울이여, 모든 것이 텅 빈 그 속에 있고 텅 빈 그것은 모든 것 속에 스미어 있다. 인위적인 동작은 필요 없다. 휴식하라. 입을 다물고 침묵으로 남아있어라. 마음을 비워라. 무만을 생각하라. 텅 빈 대나무처럼 몸의 긴장을 풀어라.
주려고 하지도 말고 받으려 하지도 말고 마음을 편안히 가져라. 마하무드라의 경지는 집착이 없는 마음과 같다. 이같이 갈고 닦아 때가 오면 깊은 잠에서 깨어나 부처 이루리. 만트라 암송과 바라밀다 실천, 경전의 독송과 계율의 엄수, 학교 교육과 성전의 가르침을 통해서는 본연의 진리를 깨달을 수 없다. 마음이 욕망으로 가득 차 목적을 찾는다면 그것은 빛을 가릴 뿐이다. 탄트라 수행자가 아직도 분별의식이 있다면 그는 삼마야의 정신을 배반하는 자다. 행위를 그치고 욕망을 버려라. 사념들이 밀려왔다 밀려가도록 내버려둬라. 바다의 물결이 밀려왔다 밀려가듯이 한 곳에 정착하지 않는 것을 비방하지 말고 무차별의 원칙을 비웃지 않는 자는 바로 탄트라의 본질을 파악한 자다. 갈망을 버리고 어느 것에도 집착이 없는 사람은 성전의 진짜 의미를 터득한 자다. 마하무드라 속에서 모든 죄는 소각된다. 마하무드라는 세상의 감옥으로부터 인간을 해방시킨다. 이것이 위대한 진리의 빛이다. 이를 믿지 않는 자는 어리석은 자, 불행과 슬픔의 늪을 헤매게 된다. 진리를 구하는 자는 스승의 가르침만을 믿어야 한다. 스승의 축복이 마음 깊이 스며들 때 해탈은 그대 수중에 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무의미하다. 그것은 낱낱 슬픔의 싹일 뿐. 옅은 가르침은 행위로 이끄나니 그대는 위대한 가르침만을 따라야 한다.
상대적 생각을 초월하는 것은 높은 견해요. 마음의 산란을 정복하는 것은 황제다운 수행이다. 정해진 수행법이 없는 길, 무유정법은 모든 붓다의 길이요. 이 길을 가는 자는 붓다의 본질에 이른다. 세상은 덧없는 것이다. 꿈이여, 환영이여, 그 물질의 본질은 무다. 모든 인연을 끊어버리고 가족관계에서도 벗어나서 욕망과 원한의 오랏줄을 끊어버리고 산속에 들어가 나를 찾으라. 인위적인 조작 없이 여유롭고 자연스러운 상태에 머물 수 있다면 머지않아 마하무드라의 경지에 이를 것이다. 얻을 것 없는 경지를 얻게 될 것이다. 나무의 뿌리를 자르면 잎들은 마를 것이다. 남 마음의 뿌리를 잘라버리면 윤회는 끝날 것이다. 램프의 불빛은 순간적으로 영겁의 어둠을 몰아낸다. 마음의 빛은 번쩍이며 무지의 베일을 태울 것이다. 마음에 집착하는 사람은 참된 진리를 볼 수 없다. 수행에 매달리는 사람도 참된 진리를 발견하지 못한다. 마음과 수행 너머의 진리를 알려면 마음의 뿌리를 잘라버리고 적나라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라. 이같이 모든 차별에서 벗어난다면 여유롭고 자연스럽게 될 것이다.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고 자연스러운 상태로 있어라. 깨달음은 모든 받아들임과 거절을 넘어선 경지이다. 알라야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므로 그 누구도 그것을 방해하거나 더럽힐 수 없다. 태어나기 이전의 세계에 머물러 있어라. 모든 현상은 자신의 원소 다르마타 속으로 분해되며 의지와 자부심은 무로 사라져버릴 것이다.
최고의 가르침은 상대 개념을 초월하는 것이다. 최고의 행동은 모든 것의 근원을 애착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다. 최고의 성취는 바램을 버리고 내재성을 깨닫는 것이다. 깨달음의 처음 단계에서 수행자는 그의 마음이 폭포처럼 추락하고 있음을 느낄 것이다. 중간에는 강물과 같이 마음은 고요하고 평화롭게 흐를 것이다. 마지막에 가서 마음은 드넓은 바다가 된다. 마침내 아들의 빛과 어머니의 빛이 바닷속에서 하나가 될 것이다.